안녕하십니까. 정훈이의 제주 이야기 정훈입니다. 성산 가기 전에 보면 신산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가을 날씨인데 너무 해가 좋아요. 눈이 부셔서 제 머리도 반짝이고 있을 겁니다. 제주도 제2공항 크게 이슈가 되셨고, 제2공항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사람들이 동굴과 천연기념물들을 찾아서 제주 환경에 미치는 영향까지 다 평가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환경부에서 반려를 시켜놨어요. 지금은 정체되어 있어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제2공항 반대대책위원장님을 하고 계시는 강원보 위원장님을 만나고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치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환경적인 문제, 여러 문제가 복합되어 있는데요. 너무 무겁지 않게 여러분들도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사투리로 얘기해, 표준으로 얘기해.
완전 편하게 그냥 현재만 감독을 타고
나 원래 그냥 사투리 안 쓰는 스타일이니까.
사투리 써도 됩니다. 그냥. 아니 지금 보면 이장님 이제 신산리 마을 이장을 겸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면 이건 한라산에 숨겨놓은 보물 마을인 뜻이 뭔지 알아?
몰라.
제주도에서 한라산이 안 보이는 마을이 세 개 있어. 애월읍 고내리, 성산읍 신산리, 안덕 대평리. 이게 지형상 안 보이는 좀 내려와 버리니까 그냥 이게 숨겨놓은, 일로 역으로 역발상.
아, 경행 한라산이 숨겼다는,
제2공항 철회 제주도민이 결정했다. 내가 만든 거예요. 예산 들어가지고 직접.
아이고. 와.
내가 38대 이장이야.
38대면 역사가 크다. 여기 주민은 얼마나 됩니까?
마을 인구가 1200명이야. 옛날에는 3000명 정도 됐었는데 다 나가고 뭐 인구가 전부 도시로 가잖아.
1200명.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시골에 우리 마을만 아니고
이제, 그지, 시골에는 나이 드신 분들만 있고.
초 중학교로 이제 해서 하나로 만들었는데 전체 100명이 안 돼. 그래서 이게 참 미래가 암울하다. 이 공항 문제도 보면은 고향 땅을 고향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재산으로 바라보는, 옛날에 착한 이주민들이 많았어요.
그래.
그나마 살만하다 해서 제주 농촌에 많이 들어와 있었거든. 공기 좋고 정말 사람답게 낚시도 갑자기 땅값 폭등해버리니까 뭐 다 도로 나갔잖아.
예. 그래, 그지. 예.
다 가고 이제는 좀 자본 있는 사람들이 와서 정착한 케이스들이 많다. 또 일자리도 괜찮은 일자리는 없는 상태에서 밭농사 이런 것도 중국인들 뭐 이렇게 하니까 막 그것도 이 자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회의도 하고 우리 같이 머리 맞대고 공항 반대 투쟁 어떻게 할 것인가도 했고 뭐 아주 유용하게 활용했던 장소지, 이장실.
그게 제일 문제다. 예. 예. 그죠. 예. 사진도, 이거 아까 사진 얘기한 거?
여기 우리 이거 이게 서귀포 김정문화회관 있지?
예, 신시가지.
저기서 서귀포시에서
어? 아이고, 또 우리 선배님 또 여기 딱.
설명회 할 때 이제 내가 막은 건데, 맞다.
아유, 우리 한동현. 또 우리 선배님 아니까 또, 아이고, 또 여기서 보네.
여기 보면 공무원들이 와가지고 막 여기서 우리 못 들어가게 막 동원된 시민들하고 이때 정말 치열하게 싸웠는데 가서. 그래서 이게 걸어놓은 이유는 이 투쟁하는 사람서 뭔가 볼 때마다 좀 생각하게 되잖아.
명계남 배우 닮았던 얘기 안 되던수가?
내가 명계남하고 어디가 닮았나, 이마.
아니, 햇빛 영 비치는 해끔 닮으면서.
명계남 닮았냐. 나는 기타 치고 음악 하니까 김동진 닮았던 얘기 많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환경부에서 반려시켰는데 어저께 뉴스에도 나오던데 국토부에서 또 환경 요 심의를 좀 해보려고 예산 편성을 해서
예산 편성은 항상 매년 하는 것이고, 전략환경영향평가 반려 결정을 해서 반려를 했는데, 그걸 충족할 수 있는 게 뭐냐, 반려한 사업에 대한 이제 그 해소 방안에 대한 뭐 할 수 있나 없나를 가름한 용역을 또 발주했어, 국토부에서. 그 용역 기간이 한 6, 7개월 걸리니까 어떻게 반려 사유를 해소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답이 나오는데, 뭐 국토부에서 그 사업 추진의 의지를 담은 하나의 제스처라고 보는데, 원래 이게 당정청 합의에 의해서 제주도민의 의견을 물어보고 그 결론에 따라서 이제 중요한 정책 결정에 반영하겠다 이렇게 한 건데, 그게 전부 다 쌩까는 거죠, 한마디로.
그죠, 그죠, 그죠.
무시하고 이제 사업 추진의 의지를 국토부에서는 드러내고 있다고 보는 건데, 지금 누구 하나 책임지는 데가 없어요. 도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지금 현재 선거 국면이기 때문에 제2공항 찬성 반대가 이 유불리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결정 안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또 모든 결정을 내년 대선 이후로 차기 정부에서 하게 하자, 그런 식의 흐름이죠. 사실상 저희들이 볼 때는 그 환경부의 반려 사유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건 예를 들어서 뭐 숨골, 그 수많은 숨골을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걸 어떻게 보존하면서 공항을 짓을 방법이 없거든요. 맹꽁이, 보호 수종들, 조류, 특히 철새도래 같은 거 뭐 옮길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간과되고 있는데, 이제 그 이 지역 주민들이라든가 이 공항 개발 때문에 이제 쫓겨나는 도민들.
그죠. 제일 크죠, 그게. 예.
사실상 관광객이 많이 와서 제주도가 잘 산다, 뭐 그런 논리로 뭐 개발 위주로 지역 발전, 나는 지역 주민이 쫓겨나는 지역 발전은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관광객이 와서 원주민들은 그 관광객 덕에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보면은 지금 제주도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쓰레기 넘쳐나죠. 환경의 그 수용성도 한계에 다다랐고, 우리 바닷가에 여기도 수많은 오폐수들이 그냥 바로 그냥 넘어가는 그런 상황. 여기는 대자본과 투기 세력들, 투기자본 이런 사람들의 낙원이죠. 절대 이 관광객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도민한테 돌아오는 게 없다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 여기 기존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직접 관광 수익을 얻는 그런 구조, 이런 관광 구조의 개선이 되지 않는 한 좋은 배살구다. 제주도의 환경을 희생하고 삶을 희생하면서 얻어지는 그 결과가 <laughs> 도민들에게 오는 게 아니고 유출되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 개발 목적으로 이 사람들은 최소한의 훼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훼손이 되면서 지금 대두되는 게 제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숨골. 제주도의 숨골 하면 진짜 큰 거거든요. 지하수하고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개발이 덜 됐을 땐 이게 다 지하수 침투돼서 암반 정화되면서 이게 우리가 먹는 삼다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몇천 년, 몇만 년이 흘러도 다시 이게 없어지는 거잖아요. 철새도래지 같은 경우는 이게 파손이 돼버리면 다시 이게 오지 않으니까 제일 크게 보는 건 이 주민들의 이주 문제, 이걸 생각하거든요. 이장님이 예전에 한번 저한테 얘기할 때, 정훈아, 나가 여기서 나가면 어디 갈 거냐, 보상을 해준들 이 보상비를 받아서 어디 가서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냐.
우리 마을이 한 500여 년을 살아온 그런 탄탄한 공동체인데 당장 마을이 없어지진 않아요. 공항에 온다 그래가지고 서서히 떠나겠죠. 왜냐하면 살기 안 좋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정말 오손도손 진짜 지역사회를 위해 살았던 그런 공동체가 서서히 붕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공항 자체 활용도 부지가 들어선 곳은 우리 마을 포함해서 네 마을인데 가장 많이 걸쳐 있는 마을이 온평리. 거기 사람들은 의외로 이 찬성 반대가 공존을 해요. 개발에 대한 그 기대감, 땅값 상승이라든가 외곽지로 변해버리는 난산리 같은 마을 같은 경우 피해가 명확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제주도가 제주다움이 있기 때문에 놀러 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바닷가에서 고기를 하나 잡아도 아직까지 싱싱한 해산물과 그런 맑은 공기, 자연 경관 때문에 오는 건데, 이런 것이 너무 이 개발이라는 명제 때문에, 그 인간의 욕심, 탐욕 때문에 너무 빨리 없어져 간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여기가 다 도시화되고 그렇게 개발돼 버리면 제주도에 뭐하러 옵니까? 제주다움을 우리가 지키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고, 적정수의 관광객과 적정한 개발, 그런 게 필요할 시점이 왔다. 이미 이 과잉관광, 오버투어 시대에 들어왔다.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이런 관리를 잘 하지 않으면 자연환경 우리 게 아니잖아요. 후손들한테 물려줘야 될 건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할켜지고 시멘트로 덮이고 이러면 당장 우리들 삶도 그렇지만 앞으로 미래 세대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
토목공사라든가 이렇게 건설업계들이 많이 침체가 돼 있었거든요.
예.
제2공항이 생기고 신화월드가 이렇게 생기면서부터 건설업이 좀, 그러니까 사업적인 분들은 이익을 위해서 거의 대부분이 찬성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연하죠.
그분들의 영위적인 목적과 자연적인 목적에 대비된 상황인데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특히 건설업 같은 경우 우리 나는 토건족이라 그러는데, 이 대형 SOC나 이런 사업을 할 때 대기업 건설회사에서 분국 쪼개서 맡고 그 밑에 뭐 하청, 재하청 이런 구조로 해서 하다 보면 제주도에 있는 이런 중소 규모의 건설업체들은 아마 하도급 중에서 좀 최하위층, 그 사람들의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제 공항 같은 걸 찬성한다.
예.
바로 눈앞에 이 그런 사업 하나 들어오면 이제 거기에 뭐 떡국물 하나 먹으려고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제주도 건설 경기 좋을 때 펜션 같은 거 짓고 호텔 짓고 할 때 굉장히 붐이 좋았잖아, 최근 몇 년 전에. 그때도 보면은 뭐 과연 기존에 있는 건설업체들만 했을까요? 새로 생긴 게 엄청나고 육지에서 들어오고 또 과당 경쟁이 어차피 경쟁은 되는 거예요.
아니죠. 예.
여기 이거 만약 공항 떨어지면 아마 그 사람들한테 공사 들어갈까? 몇몇 업체예요.
예, 그렇게 되겠죠.
제주도의 환경을 다 망치면서까지 할 수 있는 가치 있는 것이냐. 그 공사 끝나면 어떡할 건데? 공사 끝나면 다시 또 다른 먹잇감을 찾아서 움직여야 돼. 펜션업이 망해가고 있는데 여기 펜션을 짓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아이러니해. 지금 망하고 있는 숙박업소를 여기 또 짓고 있고, 이 악순환은 끝이 없다. 제주도 다 팔 때까지 건설할 겁니까? 어쨌든 적정수에 자유경쟁 원칙에 의해서 이제 건설업은 제주도의 환경에 맞게 자정작용이 일어나서 이제 그 사람들 다 뭐 먹고 살기 위해서 제주 땅 다 파헤치면 지구 전부 다 파헤쳐도 그 욕심은 아마 채울 수가 없어.
제 아는 지인들도 건설업 관련해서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있거든요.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양심적인 문제와 내가 먹고 사는 문제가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의 욕심에 제2공항을 찬성을 한다? 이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솔직히 먹고 살려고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직업이잖아요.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솔직히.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찬성하는 분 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당연하죠.
공항이 생김으로써 거기서 파생되는 수익 구조를 하는 사람들도 있겠다. 뭐 집도 들어오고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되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 혹시 안 해본 거는?
우리 옛날 어릴 때 기억나요? 광해포 인사하기 손 흔들어야 된다.
네.
선생님한테 벌 받고. 과연 제주도 관광의 미래 비전이 그렇게 확실한가? 지금 상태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여러 가지 하면 안 된다. 거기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주도의 주인이 바뀌고.